그리고 오늘 한덕수의 내란 중요 임무 종사 혐의 등과 관련해 결심 공판이 진행됩니다. 특검의 구형과 한덕수의 최후 변론이 차례로 있을 예정인데 재판부는 내년 1월 중에 선고하겠다는 계획을 미리 밝힌 바 있는데요. 비상계엄은 오로지 내란인지와 관련돼 사실상 사법부의 첫 판단이 되는 셈이라 주목이 됩니다. 한덕수는 현재 탄핵 심판에서 거짓 증언한 혐의는 인정하되 계엄 당일 국무회의 상황과 관련해선 기억이 없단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CCTV에 담긴 문건을 들고 있던 모습에 대해서도 기억나지 않는다고 말하니 기가 찰 노릇입니다. 윤석열이가 계엄 선포하려 할 때 멘붕 상태여서 기억이 흐릿했나요? 그런데 지금도 멘붕 상태입니까? 한덕수 똑바로 사세요. 오늘은 특검의 구형을 듣고 결심 공판이 아닌 이제라도 국가와 민족 앞에 눈물로 반성하고 진실을 고백할 수 있는 마지막 결심의 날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 번 나라를 배신하고도 요직이란 요직은 두루 경험하다 보니 대한민국이 그동안 우스웠겠지만 이제 더 이상 우스운 나라가 아님을 직시해야 합니다. 이제껏 버티는 것으로 일관해 이번에도 버티고 있지만 이번에는 그냥 지나갈 소나기가 아님을 직시해야 됩니다.